장비 세팅을 잘 하고 다이빙을 잘 다녀오셨으면 장비도 힘을 안 들이고 쉽게 벗을 수 있어야겠죠. 이것도 제가 백마운트 장비를 벗을 때 사용하는 요령들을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첫 번째로 이 윙 가스를 배출을 시킵니다. 덤프를 이용해서 배출을 시킬게요. 그리고 윙을 좀 만져주시면 제가 잘 배출이 됩니다. 윙이 벌써 홀쭉해졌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롱 호스를 목에서 살짝 풀어줍니다. 그리고 백업 레귤레이터를 목에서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드라이슈트 호스를 빼주시면 돼요. 오, 쏘리. <laughs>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고 드라이슈트 호스를 아까 처음에 착용하셨던 대로 이렇게 빼주셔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 버클, 크로치 스트랩 제거해 주신 다음에 이렇게 팔로 빼려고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어려워요. 팔이 두껍거나 아니면 내피가 많이 두껍거나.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요령은요, D링을 찾으셔야 되는데 이 D링을 찾기 전에요, 이 콤파스와 우리 컴퓨터 게이지를 다시 안쪽으로 돌려주세요. 그러면 조금 더 벗기 쉬우실 거예요. 그리고 이 엄지손가락으로 D링을 찾고 우리 왼쪽 팔부터 이렇게 미끄러지듯이 빠져나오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D링 먼저 몸이 좀 나와야겠죠? 그리고 왼팔 빼고 돌면서 이렇게 오른팔이 나오면 아주 수월하게 벗으실 수 있어요. 이때 혹시나 좀 불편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팀이나 조금 더 안정적인 공간에서 벗으셔야지 팍 몸이 나와버리면 장비가 뒤로 넘어질 수 있으니까 그 점은 꼭 기억을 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바로 탱크를 교체하실 게 아니라면 우리 장비 세팅하는 편에서 알려드린 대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눕혀놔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 다이빙 끝나고 여러분들 다이빙 프로파일에 얼마큼의 기체를 소비하고 오셨는지 항상 기억하시고 logbook에 작성하셔서 기체 소비량도 구하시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겠죠? <laughs> 다음 편은 여러분들 다시 시작되는 수중 영상인데요. 이 싱글 back mount 장비로 다이빙을 좀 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연습할 수 있는 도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냥 fun 다이빙에서 계속 kicking하면서 다니시는 거는 사실 당연히 다이빙 실력이 늘겠지만 이제 수중 기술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느는 경우는 좀 더뎌요. 그래서 베이직 5라고 여러 다이빙 단체에서 교육하고 있는 방법인데, 수중에서 과연 어떻게 베이직 5를 연습하는지 절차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